Unlike most parks, 거의 대부분의 공원과는 다르게 the High Line in New York City does not have a sports field, playground s or running track. 뉴욕에 있는 하이 라인은 가지고 있지 않다. sports field도, playground도 혹은 running track, 음, 육상 트랙도 갖고 있지 않다. It is not even 그것은 심지어 found at street level. street level에서, 그러니까 길이 있을 만한 그 거리가 있을 만한 street level에서 발견되어지지도 않는다. rather, 오히려, it is located high above the street. 그것은 거리의 위에 위치해 있다. 거리 위 높은 곳에 위치해 있다. and passes between buildings. 그리고 건물과 건물 사이를 지난다. The High Line was originally a train line in Manhattan. High Line은 원래는 트레인 라인이었어. 맨하탄에 있는. The street, it ran along. 봐봐, 어떤 명사가 있고 원래는 문장의 구조로 봤을 때 어떤 명사가 있으면 동사가 있고 그 다음 목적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가야, 가야 정상이잖아? 그런데 어떤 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 형으로 나와 있다는 것은 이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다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어떤 명사 뒤에 있는, 뒤에 나와 있는 문장이 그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는 거지. 그래서 그 기차가, 어, 다녔던 그 거리는 became known as d e a t Avenue. 알려지게 되었다. d e a t h Avenue라고 죽음의 거리라고. Because a number of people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a number of 하면 많은이지. 그러니까 뭐겠어? B동사는 were겠지. 많은 사람들이 were hit 치었다. By passing trains there 지나가는 기차에 의해서. To stop this 이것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the tracks were moved onto a structure. 그 트랙은 기차 선로는 옮겨졌어. 어디 위로 어떤 구조물 위로 옮겨졌다. That was 10 meters high. 10m 더 높은 곳에 10m 높은 곳에 있는 어떤 구조물 위로 그 트랙, 그 기차 선로가 옮겨졌다고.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따따 however 그러나 the line was used less and less 그 기차가 다니는 라인이 점점 덜 사용되게 되었어. And in 1980, 그리고 1980년에 trains stopped, stopped using it altogether. 기차들이 그그 그 라인을 사용하는 것을 멈췄다. 모두 다. Some people complained about the abandoned structure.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불평을 했어. 그 버려진 구조물에 대하여. So the city decided to tear it down. 그래서 도시는 그것을 철거, tear down, 철거하다. 이런 말이죠. 부수다, 철거하다. 뭐 이렇게. 도시는 그것을 철거하기로 결심했어. But, rather Hammond, ah, 아, 아, 왜 이러지, 요즘에? 눈이 썩어가고 있나? But, rather Hammond, and Robert, Robert Hammond, 그 사람은 누구냐? 어 로컬 디자이너, 지역 디자이너인데 원이투 키플 그 것을 보존하기를 원했어. So he started an organization called the Friends of the High Line. 그래서 그는 어떤 기관을 기관을 설립했는데 기관을 시작했는데 뭐라고 불려? High Line의 친구들이라고 불리우는 어떤 음, 기관을 시작했어. One day h 하이... i Hammond climbed onto it and saw that it was covered in beautiful wild flowers. 어느날 Hammond는 거기를 이제 올라갔고 보았어. 그 기차가 다니는 그, 어? 그곳이 뭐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아름다운 야생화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 At that moment, 그 순간, 그는 결정을 내렸어. 결심을 했어. Turn it into a park. 그것을 공원으로 만들어야겠다고. At first, 처음에는 people opposed his idea. 사람들은 그의 아이디어에 반대를 했어. Because the park would cost a lot of money to build. 왜냐하면 그 공원은 많은 돈이 들었기 때문이야. 그것을 빌드하는데, 그것을 건설하는데. But Hammond explained that. 그러나 Hammond는 어, 설명을 했어. 뭐라고 설명했어? So the park would be beneficial to the city. 그 공원은 그 도시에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 많이 이로울 거라고. The city government finally decide to support his idea. The, the project. 그래서 그 도시의 정부는 마침내 결정을 내렸어. 그 프로젝트를 support. 지지해 줄 것을 The park's first section opened to the public in 2009 그래서 그 공원의 첫 번째 섹션이 2009년에 대중에게 공개가 됐어 The next year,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에 More than 2 million people visited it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거기를 방문했어 With a little imagination and some hard work 약간의 상상력과 하드 워크를로 어, 인해서 on old train line 오래된 기차 라인이 was turned into 몸으로 변모했다 몸로 변모해서 unique public place 아 space 어, 독특한 공공의 그런 장소로 변모를 했다라는 말입니다 이거 3번 한번 3번 봐봐. 이 글의 흐름을 맞추려면 시작하는 시작하는 단어가 대명사라면 그이 대명사 앞에는 대의에 부합되는 어떤 일반적인 명사가 나와야 된다고 그것만 꼭 기억을 하면 돼. 항상 앞에 나왔던 걸 다시 지칭할 때 대명사를 쓰지 아, 앞에 하나도 나오지 않, 않았는데 대명사로 쓰는 것은 없거든 그러면 그들은 try to think of a new use for the structure 어 생각을 해내려고 노력했다 그 건물의 그 건축물의 새로운 사용을 응, 어떻게 사용할지 새로운 사용에 대해서 생각해내려고 노력했다 그러면 이 앞에 어떤 복수인 어떤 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 야, 이렇게까지 말을 해줬는데, 이거 틀리면 바보다. 음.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스포츠 필드, 운동장, rather, 오히려 차라리, local, 지역의 현지의 imagination, 상상력. 수고하셨습니다.